안녕하세요. smartleader의 전상훈입니다. 이전 시간에 스마트폰과 PC 또는 스마트폰과 다른 스마트폰 간에 무선으로 쉽고 빠르게 파일을 전송하는 방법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10여일 기간 동안 제 채널 수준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습니다. 오늘 강좌도 연관성이 있는 주제인데요. 근래 스마트폰도 사진 촬영 시 RAW 파일을 지원하고 사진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은 거의 RAW 파일로 저장합니다. RAW 파일은 스마트폰 풀 해상도에서 사진 한 장당 23메가 정도인데요. 이런 사진 수십 장과 고용량 동영상을 전송할 경우 용량이 최소 몇백 메가에서 1, 2기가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카톡을 사용해 원본으로 보낼 경우 한 개의 파일이 300메가가 넘으면 전송이 아예 불가능하고요. 보낸다 하더라도 많은 시간이 걸리고 와이파이가 안 되는 장소에서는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데이터 사용에 대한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카톡은 기본적으로 몇십 배 용량을 줄여서 보내므로 원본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별도의 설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어쨌든 파일 전송 한 번 하고 한 달 사용할 LTE 데이터의 절반 또는 전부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데이터 용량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면서 탁월하게 빠른 속도로 옆 사람이나 근거리에 있는 사람에게 파일을 전송하는 와이파이 다이렉트 기술입니다. 1기가 용량을 20초면 보낼 수 있는데요. 1, 200메가 용량은 거의 순식간에 보낼 수 있습니다. 매우 유익한 기능임에도 활용하는 분들이 잘 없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일상에서 활용한다면 스마트폰 이용이 더욱 편리해질 겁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강의 영상 중 가장 쉬운 설명 영상이지 않을까 생각할 정도로 사용법은 매우 쉽습니다. 사용법은 쉽지만 개념 정리, 제약사항, 주의사항을 이해하는 건 역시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영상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부분에 구독 신청하는 제 채널 로고가 뜨는데요. 구독 신청도 꼭 부탁드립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안드로이드 기기 간의 파일 전송이기 때문에 두 대의 스마트폰을 준비했습니다. 왼쪽 모델이 삼성의 갤럭시 S7 엣지 모델이고요. 오른쪽 모델이 갤럭시 S8 플러스 모델입니다. 지금부터는 줄여서 S7, S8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와이파이 다이렉트 기능을 위해서 먼저 알림창을 내리고 와이파이를 켜겠습니다. 와이파이 설정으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위에 톱니바퀴 설정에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예전에 올린 와이파이 관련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와이파이가 지금처럼 켜져 있는 상태에서 해당 부분을 길게 터치하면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왔고 기본적으로 와이파이가 공유기에 연결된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공유기의 연결과 와이파이 다이렉트는 별개입니다. 다시 말해 공유기에 연결이 되어 있건 안 되어 있건 상관없이 위에 보이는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터치해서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을 위해서는 양쪽 스마트폰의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모두 실행해야 하지만 이해를 위해 먼저 S7의 와이파이 다이렉트만 실행하겠습니다. 아래에 보면은 연결 가능한 device라고 해서 몇 개의 device가 보이는데요. 옆에 아이콘이 모두 프린터 모양인 걸 보아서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지원하는 주변의 프린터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프린터를 연결할 것이 아니라 오른쪽의 S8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것이 목적인데 리스트에 스마트폰 device는 보이질 않습니다. 이유는 S8 스마트폰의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실행하지 않아서인데요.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니 보시는 것처럼 S7 폰의 연결 가능 device에 S8이 보이고요. S8의 연결 가능 device에는 S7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device에서 확인이 되는 건데요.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켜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특정 device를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연결하기 위하여, 또 한 가지는 device가 와이파이 다이렉트 대기 중이라는 걸 알려 지금처럼 다른 device 목록에서 보여지기 위함입니다. 중요한 건 결론적으로 와이파이 다이렉트 연결을 위하여는 지금과 같이 양쪽 device 모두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실행해야 합니다. 연결을 위해서는 보이는 리스트에서 해당 device를 터치하면 되는데요. S7에서 S8을 터치해 연결하건 S8 device에서 S7을 터치해 연결하건 결과적으로 모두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 S7에서 S8로 파일을 보내는 경우, 반대로 S8에서 S7으로 파일을 보내는 경우 구분 없이 어느 쪽에서든지 연결만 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파일을 보내거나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방금 얘기한 대로 어느 쪽에서 연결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S8에서 터치해 연결하겠습니다. S7을 터치해서 연결합니다. 지금과 같이 연결 요청이 왔다고 S7 device에 알림 소리와 함께 연결 요청이 떴고요. 이 상태에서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연결을 터치합니다. 지금과 같이 파란색으로 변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device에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연결 해제를 위해서는 지금과 같이 파란색으로 연결이 된 상태에서 아무 device나 터치를 하게 되면은 연결이 해제가 되고 상대편 스마트폰도 자동으로 연결이 해제가 됩니다. 연결을 위해서는 아무 폰이나 마찬가지로 연결하고자 하는 device를 터치하면은 연결 요청이 나오고 수락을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연결이 됩니다. 현재 갤러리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와이파이 다이렉트가 연결된 상황에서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사용해서 S7의 위에 5장의 사진을 S8로 전송해 보겠습니다. 전송을 위해서는 먼저 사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한 사진을 길게 터치하고 5장의 사진을 선택한 상황에서 위에 보면은 공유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와이파이 다이렉트 항목이 보이는데요. 지금과 같이 와이파이 다이렉트가 연결된 상황에서 공유 버튼을 터치하면 반드시 와이파이 다이렉트 항목이 지금과 같이 보입니다. 만약에 첫 화면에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요, 앞서 PC와 스마트폰 간의 파일 교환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공유를 누르고 나서 위로 쭉 올리게 되면은 추가적인 공유할 수 있는 앱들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지금 보이는 와이파이 다이렉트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지금과 같이 S7에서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5장의 사진을 전송했는데요. 바로 S8의 갤러리에 5장의 사진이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와이파이 다이렉트만의 큰 장점을 볼 수 있는데요. 다른 방식으로 공유하거나 전송하였을 경우 반드시 다운로드라는 과정을 거쳐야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받았을 때 바로 갤러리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받은 사진에 대해 다운로드 과정을 거쳐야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이전 시간에 웹메일을 사용하는 경우도 메일을 받고 저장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갤러리로 사진 파일이 들어옵니다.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파일을 보낸 경우 지금 보신 것처럼 별도의 과정 없이 바로 갤러리에 저장이 되는데 편의성 면에서 매우 큰 이점입니다. 이번에는 용량 큰 동영상 파일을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얼마만큼 빠르게 전송하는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지루하실까봐 영상을 조금 빠르게 돌렸는데요. 전송한 동영상 파일 크기가 620메가이고 테스트할 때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보통 13초에서 20초 이내로 전송이 되었습니다. 13초라고 했을 때 620메가를 13초로 나누면 초당 약 47.7메가바이트가 나옵니다. 인터넷 속도가 몇백 메가에서 기가까지도 나오는 요즘 세상에 고작 47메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메가라고 줄여서 표현을 하지만 용량을 얘기할 때의 메가는 정확히 메가바이트이고 전송 속도를 말할 때의 메가는 정확히 메가비트입니다. 1바이트가 8비트이므로 47메가바이트에 8을 곱한 381메가비트가 전송 속도이며 유선이 아닌 무선으로 381메가는 매우 빠른 겁니다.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이 아닌 기타 파일의 경우 내파일 앱에서 같은 방법으로 파일을 전송할 수 있으며 파일을 받은 기기에서도 내파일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한 사용법은 이전 PC와 스마트폰 간의 파일 주고받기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와이파이 다이렉트와 관련하여 내용을 모두 보았는데요. 설명은 길었지만 실제 사용법은 보신 것처럼 매우 간단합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은요. 먼저 사용에 있어 제한사항은 첫 번째, 와이파이 다이렉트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끼리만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아이폰을 제외한 LG, 삼성, 샤오미, 기타 모든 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근거리만 지원하며 20~30m가 넘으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옆일 경우 가장 빠르고 거리와 장애물에 따라 전송 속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장점을 정리하면은요. 첫째, 일반적으로 와이파이는 공유기를 통한 인터넷 연결을 위해 사용되지만 와이파이 다이렉트는 공유기를 통하지 않고 폰과 폰끼리 다이렉트로 연결되므로 인터넷이 되지 않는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통신사의 데이터 용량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둘째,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셋째, 사용이 쉽고 파일을 보냈을 때 받는 사람 스마트폰에 바로 저장이 됩니다. 인터넷의 내 계정에 저장이 되고 다운로드를 해야 내 폰에 저장되는 다른 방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와이파이 다이렉트와 유사한 기능으로 애플에는 AirDrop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AirDrop은 맥북 PC, 아이폰 모두에서 사용이 가능한 반면 와이파이 다이렉트는 윈도우 PC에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가까이에 있는 폰과 폰끼리 파일을 주고받는 용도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속도나 편의성 면에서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바로 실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금 영상 우측 하단에 smartleader 로고 부분이 보일 텐데요. 터치하면 바로 구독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